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 Dream come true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국의 반도체 전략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할 줄이야. 인수합병설까지 나왔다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토요일 주말입니다. 크리스마스이기도 한데요. 날씨가 차가우니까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은 따뜻하게 입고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휴이다 보니까 놀러 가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가족들과 지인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에는 주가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세상이 돌아가는구나 정도만 편하게 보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세계 패권을 두고 미국과 중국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상황인데요. 반도체, 에이아이, 바이오 여러 분야에서 미국이 중국에게 제재를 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여러 수치적인 측면에서 중국이 빠르게 치고 올라오기 때문인데요. 인구 면에서 중국이 압도적으로 우세해 있고 세계에다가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월드 팩토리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미국으로 들어가는 제품들조차도 중국산 제품들이 너무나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중국산 제품을 하루아침에 받지 못하게 된다면 엄청난 공급난에 빠지게 되는 그런 구조로 세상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서로 같이 가면서도 패권은 내어줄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래는 반도체가 곧 국력이고 전투력이기 때문에 반도체에서 승기를 잡는 사람이 미래의 패권을 쥐게 되겠습니다. 그것을 미국과 중국도 모두 알기 때문에 미국은 최대한 중국을 쥐어짜려고 하고 중국은 미국이 그렇게 나오니까 최대한 자신들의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국이 중국의 파운드리 기업인 에스엠아이씨에 대한 제재를 강하게 밀고 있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중국 내 기업인 화웨이가 에스엠아이씨 인수를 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시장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로 윈윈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 정해진 게 많지 않기 때문에 향후에 구체적인 사항이 나오면 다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웨이가 에스엠아이씨를 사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보고 있고요. 화웨이도 제재를 받으면서 칩을 생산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엠아이씨의 능력을 갖다 쓰는 것도 좋고 에스엠아이씨의 입장에서도 사업의 역량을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좋다고 보여집니다. 미국이 중국으로 초미세 공정 장비 수출을 막고 있다 보니까 중국 반도체 업체들이 삼십 나노 이상의 숙련 공정, 그러니까 레거시 공정에 사용이 되는 심자외선 디유브이 노광 장비를 사들이면서 반도체 양산, 내재화에 상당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고급 빵을 만드는 장비를 못 받을 거면 보통 빵 만드는 장비를 일단 많이 사서 시간도 벌면서 그 장비를 개발해서 고급 빵 만드는 기계로 튜닝을 한번 해보겠다는 그런 전략이 되겠습니다. 미국 정부의 제재로 미세 공정에 꼭 필요한 극자외선 이유브이 장비 구입이 불가능해지면서 숙련 공정, 그러니까 레거시 공정 경쟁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전략을 바꾼 것이 되겠습니다. 일본에서 나오는 중고 반도체 장비도 지금 중국에서 다 쓸어가고 있는데요. 일단 중국 입장에서 제재는 계속 오고 시간이 없다 보니까 닥치는 대로 전 세계에서 괜찮은 장비 나오는 것은 일단 사고 보자 라는 그런 스탠스가 되겠습니다. 에스엠아이씨는 최근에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 기업인 우리가 잘 아는 에이에스엠엘과 디유브이 노광 장비의 납품 계약을 이십이 년으로 연장하고 디유브이 장비 수입 규모를 대폭적으로 늘리기로 하였는데요. 에이에스엠엘도 중국의 이유브이 장비는 못 팔아도 그 외에 디유브이 장비 같은 것은 팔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외의 장비를 중국에서 쓸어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그 장비를 중국으로 다 가져가서 만들 수 있는 대로 반도체를 만들면서 개발자를 붙여가지고 그 장비를 개발해 보겠다는 전략입니다. 에스엠아이씨는 올해 초부터 디유브이 장비 구입 규모를 확대하기 위해서 에이에스엠엘과 협상을 진행을 했는데요. 그런데 미국 정부의 반도체 장비 관련 규제가 대폭적으로 강화되면서 디유브이 장비 구입에 차질을 빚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제재 대상에서 디유브이 장비가 빠져 있다는 점이 뒤늦게 확인이 되면서 에스엠아이씨는 에이에스엠엘과 디유브이 장비 수입을 늘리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현재 에이에스엠엘 매출의 삼십 퍼센트가 어디서 나오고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대부분이 에스엠아이씨의 디유브이 장비 대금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에이에스엠엘의 백만 원 매출 중에 삼십만 원이 중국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에이에스엠엘 입장에서도 중국으로부터 돈을 많이 벌고 있기 때문에 중국 시장을 잃으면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죠. 디유브이 장비는 빛을 이용해서 웨이퍼에 전자회로를 새기는 그런 장비인데요. 삼성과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공격적으로 들여오고 있는 장비는 디유브이 장비가 아니라 이유브이 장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디유브이 장비는 이유브이 장비의 구형 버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반도체는 전자회로의 선폭이 짧을수록 같은 공간에 더 많은 전기회로를 넣을 수가 있어서 성능이 좋아지게 되는데요. 반도체 제조회사들이 미세회로 공정에 집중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노광 장비의 해상도에 따라서 전자회로 선폭이 결정이 되고요. 십 나노 이하 공정에 사용되는 이유브이 장비와 달리 디유브이 장비의 해상도는 삼십 나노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전력 반도체라든지 자동차용 microcontroller unit 같은 숙련 공정, 즉 레거시 공정에 주로 활용이 됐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회사들이 디유브이 노광 공정을 두 번에서 네 번 정도 반복하는 double patterning 그리고 quadruple patterning 기술을 개발하면서 디유브이 장비로도 십 나노대 제품까지 생산이 가능한 상태가 됐습니다. 현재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도 디유브이 장비를 활용해서 십 나노 이상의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 업체들은 이유브이 장비 수입이 금지가 되면서 첨단 공정에서 숙련 공정으로 지금 현재 눈을 잠시 돌린 상태이고요.
기술 수준이 높고 수익성이 좋은 십 나노 이하 제품을 만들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전략을 바꿔서 전체 시스템 반도체 시장의 칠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십사 나노 이상 반도체에 대한 경쟁력을 일단 높게 가져가겠다는 그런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을 계속적으로 벌겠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중국 업체들이 사용하는 에이에스엠엘의 디유브이 관련 장비만 천 대에 육박을 하고요. 에스엠아이씨로 대표가 되는 중국 업체들과 그리고 대만의 미디어텍, 뱅가드 국제 반도체, 그리고 파워칩 등의 숙련 공정 경쟁이 더욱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일단 숙련 공정, 그러니까 레거시 공정을 통해서 시간을 벌면서 자국 내 반도체 역량을 계속적으로 끌어올릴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향후에는 궁극에 가서는 티에스엠씨를 가져오는 전략을 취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합리적인 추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중국이 이유브이 장비를 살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숙련 공정을 십 나노대까지 가져간 다음에 시간 끌기를 하면서 몇 년 후에 대만을 가져오는 작전을 벌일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국의 반도체 전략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할 줄이야. 엠앤에이설까지 나왔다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